안녕하세요 여러분, 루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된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방탄 맵솔콘 MD 굿즈를 구매 후기 영상을 가지고 오게 되었어요. 이렇게 오늘 택배가 도착을 해서 바로 언박싱 영상을 같이 찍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그러면 바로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살면서 택배를 오래 이렇게 막 기다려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뜯어줄게요. 여기는 이제 제 주소 때문에 제가 뜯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택배 상자를 다 뜯고 왔고요. 한번 뜯어봅시다. 헉, 대박! 진짜 예쁘다. 제가 이게 일부러 이 사진 스포를 안 당하려고 막 유튜브 후기 같은 것도 안 찾아봤어요. 유튜브 후기도 안 찾아봤는데 와, 진짜 너무 예쁘네요. 일단 이 뾱뾱이를 벗겨봅시다. 헉, 대박! 저는 이 석진호 푸푸만 구매를 했고요. 사실 다른 것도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이때 딱 제가 막 도안도 진짜 많이 없고 막 그래가지고 돈이 없어서 푸푸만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헉, 진짜 예쁘다. 이런 식으로 진짜 커요. 이렇게 한번 비닐을 뜯어볼까요? 헉, 대박! 여기 뒤에는 이렇게 Map of the Soul Tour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적혀 있고요. 한번 비닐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밖에 나갔다 와가지고 택배를 받으려고 일부러 엄청 빨리 집에 왔는데 택배가 이미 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뜯어볼게요. 헉, 대박. 아, 뒤에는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일반 종이? 좀 빳빳한 종이 같은 재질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앞부분을 보면 앞에는 오! 무광 재질이에요. 무광 재질. 헉, 진짜 이쁘다. 요새 또 이렇게 푸푸에 제가 또 관심을 진짜 많이 받게 되었는데 진짜 이쁘네요. 이렇게 양쪽 모서리 끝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잘 도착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잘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공식 MD 맵솔콘 석진호 푸푸 구매 후기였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